이제 오늘 성경 본문인 시편 백십칠 편을 펼쳐주시기 바랍니다. 시편 백십칠 편 일 절 이 절을 제가 낭독하겠습니다. 너희 모든 나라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며 너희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시고 여호와의 진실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할렐루야. 아멘. 네, 시편 백십칠 편 설교 후에는 찬송 사십사 장 일 에이 일 비 이 절을 부른 후 성찬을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는 특정한 문학이나 혹은 예술의 가치가 그 길이에 좌우되지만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장장 수십 권에 달하는 장편 소설보다 어쩌면 우리 한 손에도 다 적을 수 있는 짧은 시 한 편이 더 아름다울 수도 있고, 몇 시간에 걸친 오케스트라 합주곡보다 몇 분도 안 되는 한 곡의 음악이 더 우리 가슴에 와닿을 때도 있습니다. 그렇게 단순히 무언가의 길이만을 두고 그 내용을 간과한 채 그 의미와 가치를 판단하려는 것은 분명 지혜롭지 못한 행동일 것입니다. 그리고 이는 오늘 우리가 함께 살필 시편 백십칠 편에서도 우리가 가져야 할 관점입니다. 이 시편 단 두 절로 된 전체 성경에서 가장 짧은 장 중의 하나입니다. 여러분이 눈으로 슬쩍 보기만 해도 그 모든 내용을 다 담을 수 있을 정도로 그것은 아주 간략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시와 찬송이 다른 성경에 비해 가치가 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이 또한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들에게 주신 거룩한 말씀이고 그 안에 담겨있는 것은 이 짧은 길이에선 생각하기 어려운 강력하고 중요한 복음이기 때문입니다. 이는 이스라엘만이 하나님의 백성이며 그들만이 그분을 찬양하고 그분의 인자하심과 신실하심을 알 것이라 생각했던 구약 시대에도 이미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들을 통해 온 세상에 전해지고 선포될 그분의 은혜를 계획하셨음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그분의 뜻 안에서 믿음으로 그분의 백성이 되었고 그분의 자비와 사랑을 경험하고 있을 뿐 아니라 오늘 우리 앞에 놓여진 주님의 식탁을 통해 그분의 인자하심과 진실하심을 다시금 맛보고 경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성찬을 앞두고 전해진 그와 같은 아름다운 소식, 이 시편 백십칠 편을 통해 주어진 세상을 향한 주님의 뜻을 저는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진실하심을 맛보는 주님의 식탁이라는 제목으로 설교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를 살핌으로 우리 모두가 성찬의 은혜를 마음에 새기고 내 모든 삶으로 주님을 찬양하고 그분을 찬송하길 멈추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이 시편 백십칠 편은 시편 백십삼 편으로부터 시작하여 백십팔 편까지로 구성된 애굽으로부터의 찬양시라 불리는 것 중에 일부입니다. 각각의 연결고리를 가진 이 시편들은 전체적으로 묶여서 하나님의 은혜, 그분의 인도를 찬양하는 노래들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찬양의 시들이 언제, 어느 때 불리는 것이 가장 적합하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렇습니다. 이 노래는 다른 때에도 불릴 수 있지만 특별히 유월절을 기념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부르고 이를 고백함으로 자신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고백하고 그분께서 보이신 신실하심을 마음에 새기며 앞으로도 자신들에게 주어질 그리고 자신들의 후손들에게도 펼쳐질 그분의 인도하심을 기억하게 하는 노래들이었습니다. 그렇게 이 시편들은 특별히 그와 같은 유월절의 의미를 그리스도께서 성취하시고 신약시대 백성들에게 주신 성찬을 앞두고 살피기에도 적절한 본문들입니다. 그렇다면 이 시편 백십칠 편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까? 이 또한 유월절과 관련된 시이며 동시에 앞선 시편들과의 관계 안에서 우리는 이를 바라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편 백십삼 편으로부터 시작하여 계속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분께서 자신들을 애굽에서 건지신 하나님이시고 홍해를 가르신 여호와이시며 헛된 우상과 다른 참 구원주이십니다. 그것만으로도 그분을 찬양하기에 넘치도록 충분한 이유인데 우리가 앞서 불렀던 시편 백십육 편, 오늘의 시편으로 이어지는 찬양은 무엇을 말했습니까? 심지어 그렇게 능력이 많으시고 그렇게 놀라우신 하나님께서 바로 나의 음성과 나의 간구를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나의 은혜롭고 의로우며 긍휼이 많은 주이심을 노래합니다. 만약 그분이 그러하시다면 어떻게 그분을 찬양하지 않을 수 있고 감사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이 모든 시편들은 그분을 향한 언약 백성들의 감사와 기쁨의 노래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오늘의 시편을 유심히 살펴보았다면 조금은 이질적인 느낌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는 일 절에서 이미 두드러지게 나타납니다. 너희 모든 나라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며 너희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만약 이 구절이 신약 성경에 나왔다면 우리는 아무 문제도 없이 이를 받아들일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시편은 분명 구약시대에 작성된 것이며 유월절에 히브리인들이 불렀던 노래입니다. 그렇게 생각한다면 이 표현은 조금은 적합해 보이지 않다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구약시대 하나님의 언약은 이스라엘이라는 하나의 민족에게 주어졌고 그들에게 속한 히브리인들에게만 주어졌으며 여기서 노래하는 이방인들, 모든 나라들, 모든 백성들은 하나님을 적대하고 이스라엘을 공격하는 원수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아주 극소수의 이방인들만이 이스라엘로 들어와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눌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시대라 하더라도 이스라엘 백성들 이 시편을 부름으로 지금 자신들이 누리고 있는 은혜가 지금 이스라엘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손길이 과도기적인 것임을 고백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시편을 통해 그들 또한 언젠가 주님의 때가 되면 원수라고만 생각했던 열방의 백성들도 하나님을 찬송하게 될 것임을 노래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는 구약 시대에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만이 아니라 온 나라와 온 민족에서 자신의 자녀를 부르실 것임을 알려주는 본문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를 유월절과 관련하여 불렀다는 것은 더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그들이 처했던 상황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이 이집트에 거류하던 때 파라오의 학정에 시달리는 이스라엘은 스스로를 구원할 능력이 없었습니다. 그들에게는 이집트가 자랑하던 전차 부대와 같은 강력한 군대도 없었고 파라오와 같이 강력한 권력을 휘두르는 지도자도 없었습니다. 그들은 고통 가운데서도 그저 불평과 불만을 토할 뿐 그 어디서 벗어날 수 있는 어떤 것도 할 수 없는 무력한 존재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영원히 그렇게 괴로움만 당하고 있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 지도자를 보내주셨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애굽에서 건져주셨으며 그분께서 홍해에서 원수의 군대를 무찌르셨고 자기 백성을 구원하셨습니다. 그 놀라운 은혜의 손길을 돌이키는 유월절, 이스라엘이 이 시편을 부른다는 것은 자신들과 마찬가지로 스스로의 힘으로는 결코 벗어날 수 없는 죄와 마귀의 노예였던 모든 나라와 모든 백성들이 주님의 은혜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분을 찬송하며 그분의 인자하심과 신실하심에 영광을 돌릴 날이 찾아올 것이라는 하나님의 뜻에 대한 확신이기도 합니다. 이 놀라운 은혜의 복음이 이방에게도 전파됨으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약속에 따라 땅의 모든 민족들이 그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복을 얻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유월절을 기념하며 자신들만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이 아니라 온 나라와 온 백성을 주님을 향한 찬양으로 초대하며 선언합니다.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시고 그분의 진실하심은 영원하다고 말입니다. 앞선 시편들에서 계속해서 강조되었고 그분의 구속 역사에서도 끊임없이 드러나는 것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그분의 변하지 않는 사랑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입니다. 그분께서는 자신의 공의로 멸하고 징계도 어떤 문제도 없는 비천한 자들에게 긍휼을 베푸셨고 그분의 인자하심으로 구원의 문을 여셨습니다. 그리고 그분께서는 자신의 모든 말에 진실하심으로 그분을 신뢰하는 백성들이 어떤 의심도 없이 주님께서 주신 약속을 붙잡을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 모든 것을 알고 있는 이스라엘은 그 복음을 깨닫게 될 이방인들에게 너희도 이제 우리와 함께 그분의 인자와 진실하심을 찬양하자고 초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초대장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도착했습니다. 사랑하는 형제 여러분, 우리는 오늘 주님의 식탁을 통해 다시 한번 그분의 인자하심과 진실하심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분명 성찬을 준비할 때마다 떠올리는 것이지만 우리 중 그 누구도 이 식탁을 하나님께 요구할 자격도 없고 이 식탁에 합당한 요건을 스스로는 갖추지 못했습니다. 그뿐 아니라 우리는 애초에 언약 바깥에 있던 이방인이었고 이방 나라에 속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크신 인자하심을 보내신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와 사역으로 인해 저와 여러분도 이제 하나님을 함께 찬양하고 그분을 찬송할 수 있는 복을 누리고 있습니다. 바로의 압제에서 이스라엘을 건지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마귀의 압제에서 건져내셨고 홍해에서 죽어야 할 이들을 살리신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들을 죽게 하심으로 우리를 영원한 멸망과 죽음에서 건지셨습니다. 그 모든 것을 아는 이들이 어떻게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을 수 있고 하나님을 찬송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런 감사와 찬양의 마음을 우리는 성찬을 통해 다시금 되새기게 됩니다. 우리가 주님을 찬양함은 나 자신의 비천함을 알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찬송함은 그분의 은혜를 고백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님께 영광을 돌리면 그분께서 앞으로도 인자하심과 진실하심으로 우리를 인도하실 것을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그런 고백이 성찬을 통해 자라나는 믿음과 함께 내 말과 내 행동에서 증거될 것입니다. 이 식탁에 놓인 떡과 포도주를 먹고 마심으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복음의 약속이 진실되다는 것을 느낍니다. 이 떡을, 이 잔을 내 눈으로 보고 내 손으로 만지고 내 입으로 먹고 마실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 주신 약속도 흔들리지 않으며 분명하다는 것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주님께서 연약한 우리를 위해 주신 이 성례에 감사하며 구약의 이스라엘과 신약의 모든 성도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분의 크신 인자하심으로 인해, 그분의 영원한 진실하심으로 인해, 그리고 그 모든 것을 분명히 드러내신 그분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찬송은 결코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 찬양과 감사의 마음으로 이제 우리 앞에 놓인 주님의 식탁으로 겸손히 나아가도록 합시다. 아멘.